순천의 몽실이 김미라입니다. 여러분, 저희가 전번 주 시간에 그 양파, 양파 소스도 만들어 봤고 또 그 만능 그 찜용, 네, 그 소스도 많이 만들었죠. 그래서 오늘은 그 만든 걸로 제가 그랬잖아요. 이 만능, 만능장만 있으면 무슨 요리든지 다 할 수 있다고. 오늘은 그걸 비법 보여주겠어요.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. 다른 야채가 아무 필요 없고 딱 이 제가 이 당면, 이 당면만 사용해서 맛있는 그 돼지갈비찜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일단은 이게 세척 과정이 제일 중요하죠. 세척 과정만 아무리 해주시면은 저희가 다 해놨으니까. 일단 이거 이거 두 개. 오늘 내가 많으니까 좀 많네요. 이거 세 개 하겠습니다. 세 개 하고, 세 개 하고, 또 저희가 전번에 양파로 만들어놨죠? 만능장. 이것도 두 개. 요거, 요거만 있으면 땡이에요. 이렇게 하셔가지고 물을 한, 한 세 컵 정도 넣으세요. 물이 짤박짤박 할 정도로. 고춧가루가 좀 적으면 고춧가루만 좀 더 넣으시면 돼. 우리는 안 맵게 먹겠다 그러면 그냥 하시고, 우리는 맵게 먹겠다 하면은 조금 고춧가루 좀 더 넣으시고, 이렇게 하셔가지고 찜을 해볼 거예요. 요즘에 집에, 집에서 저희는 이게 굵은 당면, 네, 굵은 당면이 있어서 이걸 넣었는데 가는 당면도 상관없습니다. 지금 뼈는 다 익었잖아요. 뼈는 아까 우리 초벌해서 다 삶아서 다 익었기 때문에 당면을 저 물에다 불린 거예요. 이거 두꺼운 당면이라 조금 시간이 걸려요. 한 오 분 정도? 네, 한 오 분 정도 두고, 그러면 이제 다 이제 익으면, 당면만 익으면 되는 거예요. 한 오 분만 둘게요. 당면 넣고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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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는 거, 오메 오메. 당면들 잘 익었고, 오메 아, 이십 분 삶은 돼지, 돼지 등뼈가 아주 아주 맛있게 잘 삶아졌어요. 국물이 너무 없, 없어도 안 되거든요. 여기다가 이제 그 부추, 네, 집에 부추 있으면 부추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부추 좋은 거 아시죠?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참기름, 참기름 넉넉하니 둘러주시고 다 된 거예요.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.
밥만 맛있게 지어가지고 이거하고 먹으면 기가 막히겠습니다. 제가 양파에다가 양파 소스 할 때 제가 그 계피 넣었잖아요. 계피가 향이 확 올라와요. 계피 향이 정말 그 건강한 음식이라는 것이 아주 그냥 이게 냄새로 나는 거예요. 다 됐습니다. 이제 한번 담아 볼게요. 어디 국물 좀 내가 맛을 봐야 되겠네. 오메오메 양파에 달짝지근한 냄새까지 해갖고 기똥차구네. 우리 주부들은 이런 것만 해놓으면 그런 소스 같은 것만 다 미리미리 만들어 놓으면은 정말 이거 뚝딱 되잖아요. 양념장 만들어 놓으니까 정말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것 같죠? 이렇게 양념장만 만들어서 딱 냉장고에 넣어놓고 그때그때 제육볶음도 바로 하실 수 있고, 제육볶음 고기만 가지고 양파, 양파 소스, 빨간 양념 소스 쭈물쭈물쭈물쭈물 참기름만 탁 넣고 볶으면 바로 뚝딱 되고, 오징어 있으면 오징어도 되고. 여러분 그렇게 반찬 걱정하시지 말고 양념장 만들어 놓고 잘 활용해서 쓰십시오. 여러분 감사합니다.